안녕하세요. 사과쌤입니다. 오늘은 만칼라 보드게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칼라 보드게임은요, 아프리카 지역에서 음, 족장을 뽑을 때 사용했던 그런 도구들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어, 이 게임은 이 인 플레이 게임이고 한 번 플레이할 때마다 십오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이 인 플레이이기 때문에 이 미니언즈하고, 미니언즈 보이시죠? 미니언즈하고 어, 라이언이 대결을 한다고 생각하고 제가 자리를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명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는 두 팀으로 나눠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대 이로 또는 삼 대 이로 이런 식으로 어, 팀을 정해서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 사람이 함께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만칼라 보드게임에서 이기는 방법은 자신의 보관통에, 만칼라 통에 많은 구슬을 모으면 되는데요. 어, 여기가 만칼라 통이에요. 여기 양쪽으로 두 개 있죠? 만칼라 통이 두 개인데 자신의 오른쪽에 있는 게 자기의 만칼라 통이에요. 그래서 미니언즈의 만칼라 통은 이쪽이고요. 라이언의 만칼라 통은 이쪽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만칼라 통에 상대보다 많은 구슬을 넣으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구슬을 옮겨서 만칼라 통에다 넣어야 하는데요. 여기에 이 여섯 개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이 열두 개는요, 만칼라 보관함이라고 부를게요. 보관함. 어, 그리고 미니언즈 같은 경우는 자신 앞에 있는 여섯 개의 보관함에 있는 구슬만 이렇게 들어서 잡을 수가 있고요. 라이언도 자신의 앞에 있는 이 여섯 개의 보관함만, 어, 보관함에 있는 구슬만 잡을 수가 있어요. 상대 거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구슬을 잡았을 때는 오른쪽으로 하나씩 구슬을 옮기면서 내 보관함, 보관통에, 만칼라통에 많이 채우면 되는 거예요. 여기는 만칼라통, 여기는 보관함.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미니언즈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음, 여섯 개의 보관함 중에 하나를 잡아서 하나의 보관함에 있는 구슬을 모두 잡아서 오른쪽으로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옮기시면 되고요. 옮기실 때 내가 잡은 구슬 중에 가장 마지막 구슬이 나의 만칼라 통에 들어가게 되면 한 번 더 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쪽으로 하나씩 옮기면서 했죠. 자, 이제 미니언즈 차례는 끝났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라이언 차례. 라이언도 자기의 만칼라 통에 마지막 구슬이 들어가야 한 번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구슬 개수를 잘 세어봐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잡으면 되겠네요. 다섯 개. 여기 있었거든요. 다섯 개 잡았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딱 들어갔죠? 그러면 라이언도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예요. 뭐를 할까? 여섯 개 중에 이걸 잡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자신의 차례가 끝나서 이제 미니언즈 차례입니다. 미니언즈는 둘, 넷, 다섯. 이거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여섯 개 중에 하나를 잡아서 하나, 둘. 오른쪽으로 하나씩 이동하시면서 놀 때 마지막 구슬이 내 만칼라 통에 들어가면 한 번 더. 어떤 거 하면 좋을까요? 이거 하면 좋겠죠. 그러면 마지막 구슬이자 첫 구슬이지만 내 만칼라 통에 들어갑니다. 그럼 한 번 더 할 수 있죠. 이거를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라이언 차례. 라이언은 뭐를 할까 생각하다가 잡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뭐냐면요. 구슬을 내가 잡아서 하나씩 돌릴 때 자신의 만칼라 통은 구슬을 하나 넣고 옮겨지지만, 하나씩 옮겨지지만 구슬이 많이 쌓였을 때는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도 돌거든요. 돌 때 상대방의 만칼라 통은 넣지 않고 건너뜁니다. 상대방 만칼라 통에는 내 구슬을 넣어주지 않아요. 여기 만약에 이렇게 많이 쌓여 있었어요. 이렇게 쌓여 있는 걸 미니언즈가 다 잡았어요. 잡아서 하나씩 오른쪽으로 옮길 때 내 거에는 미니언즈가 자신의 보관함에 있는 이 하나의 보관함에 있는 구슬을 모두 잡아서 하나씩 이렇게 옮길 때 자신의 만칼라통엔 하나를 넣죠. 그런데 상대방 거 보관함에 넣다가 상대방 만칼라통은 여기다는 넣지 않고 건너뛰어요. 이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만칼라통에는 넣지 않는다는 걸 유의하셔야 되고요. 어, 여기서 아셔야 될 거는 나의 비어있는 홀에 내가 보관함에 있는 구슬을 잡아서 내 비어있는 홀에 마지막 구슬이 도착하게 되면 그 마주보고 있는 상대편 보관통에, 보관함에 있는 구슬 전부하고 내 거 구슬을 내 만칼라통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많이 획득하겠죠. 그래서 라이언도 한번 해볼게요. 라이언 같은 경우도 만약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아, 이거 잡으면 안 되겠구나. 라이언 같은 경우도 빈 보관함이 두 개가 있죠. 이곳에 내 마지막 구슬이 하나, 둘, 마지막 구슬이 들어가게 된다면 상대방이 갖고 있는 구슬, 맞은편에 있는 구슬과 내 구슬을 모두 여기다 넣을 수가 있어요. 지금은 없죠. 그래서 머리를 잘 써서 전략적으로 하시면 구슬을 많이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미니언즈 한번 계속 해볼게요. 이렇게 넣으시면 한 번 더. 이거 하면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그럼 또 한 번 더. 어, 어떡하죠? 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비어있기 때문에 얘로 이렇게 채워주시는 게 좀 안전하겠죠. 이렇게요. 자, 그러면 라이언은 어떤 걸 하는 게 좋을까요? 사실 좋은 건 없어요, 지금. 음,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없네요. 그냥 이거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그러면 이 친구는 미니언즈는 하나, 마지막 구슬 들어갔으니까 또, 또 들어갔죠? 또 들어갔죠? 그러면, 음, 헉, 큰일 났어요. 이거 두 개 잡았잖아요. 하나, 마지막 구슬이 빈 공간에 내 거 보관함에 들어갔을 때 맞은편의 상대편의 구슬과 내 구슬을 모두 획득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그래서 한쪽에, 어, 라이언에 만약에 보관함에, 음, 구슬이 하나도 없어서 더 이상 라이언이 할 게 없을 때, 또는 미니언즈가 자신의 앞에 보관함에 하나도 구슬이 없어서 할 게 없을 때, 그때는 게임이 이제 정지가 되고요. 종료가 되고, 자신의 보관함에 있는 이 구슬들을 전부 자신의 만칼라통에 넣어서 각자의 구슬의 개수를 비교하시면 돼요. 어, 눈으로 이렇게 딱 봐도 미니언즈가 이겼죠? 이걸 꺼내서, 어, 개수를 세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즘은 구슬이 이렇게 크게 나오지 않아요. 구슬이 손에 잘 잡혀서 좋긴 하지만 너무 커서 조금만 이렇게 모아도 넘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구슬의 크기가 살짝 바뀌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좀 작, 작아졌거든요. 훨씬 많이 들어가죠. 요즘 거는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 음, 그리고 요즘에는 이 나무판이 아니고 이건 원목이에서 굉장히 무거운데 플라스틱으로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어, 쉽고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만칼라, 만칼라 게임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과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